아침에 눈 뜨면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백세친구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다뤄볼 거예요. 바로 노인 우울증입니다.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기 싫고 뭘 해도 재미없고 사람 만나기도 귀찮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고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울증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병원에서 일하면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우울증을 극복하는 걸 봤어요. 오늘 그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노인 우울증이 얼마나 흔한지 아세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네 명 중 한 명이 우울증을 겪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예요. 엄청 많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대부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세요. 병원에도 안 가시고 그냥 혼자 앓으세요. 아닙니다. 우울증은 엄연한 질병이에요. 치료받아야 하는 병입니다. 노인 우울증은 젊은 사람 우울증하고 좀 달라요. 젊은 사람들은 우울하다, 슬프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 다르게 나타나요.
여기가 아프다. 저기가 아프다.
몸이 여기저기 아픈 거예요. 두통, 소화불량, 허리 통증. 병원 가서 검사해도 이상 없다고 하는데 계속 아파요. 이게 우울증 증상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있어요. 건망증이 심해져요.
아, 깜빡했네. 가. 하루에 열 번씩 물건을 어디 뒀는지 모르겠고 아까 뭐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치매인가 싶어서 걱정하시는데요. 우울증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우울증이 좋아지면 기억력도 돌아옵니다. 수면 문제도 큰 증상이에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새벽 세 시, 네 시에 눈이 떠지고 다시 못 자요.
아니면 반대로.
하루 종일 자고만 싶어요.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것도 우울증 신호입니다. 식욕도 변해요.
밥맛이 없어요. 먹어도 모래 씹는 것 같고 체중이 빠지죠.
아니면 반대로.
자꾸만 먹게 돼요. 특히 단 거, 빵 같은 거, 살도 찌고요.
이것도 우울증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왜 은퇴하고 나서 우울증이 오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요. 역할 상실입니다.
평생 회사 다니고 직장에서 인정받고 집에서 가장 역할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은퇴하면요.
갑자기 할 일이 없어져요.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어요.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경제적 어려움이에요. 수입이 뚝 끊기잖아요. 연금만으로는 부족하고 노후 자금도 걱정되고 자녀한테 손 벌리기도 싫고 돈 걱정하다 보면 우울해집니다. 세 번째는 건강 문제예요.
나이 들면 여기저기 아프잖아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병원 다니는 게 일상이 되고 나는 이제 늙었구나.
앞으로 얼마나 더 살까?
이런 생각하면 우울해져요. 네 번째는 외로움이에요. 이게 정말 큰 문제예요. 직장 동료들 연락 끊기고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 없어지고 자녀들은 바쁘다고 통화도 잘 안 하고 배우자마저 먼저 세상 떠나면요. 정말 외로워요.
혼자 밥 먹고 혼자 티비 보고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며칠씩.
이러면 우울증 안 올 수가 없어요. 다섯 번째는 상실감입니다. 부모님, 친구, 배우자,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요. 장례식장 가는 횟수가 늘어나고
다음은 내 차례인가?
이런 생각 들면요. 삶의 의욕이 떨어져요. 여기까지 보시니까 어때요? 공감되시나요? 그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건강백세 친구는 여러분의 마음 건강도 챙깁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우울증 극복하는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내가 정말 우울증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간단한 자가진단 해볼게요. 최근 이 주 동안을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거의 매일 우울하거나 슬펐나요? 두 번째, 뭘 해도 재미가 없고 흥미가 없었나요? 세 번째, 식욕이 크게 변했나요? 체중이 오 킬로그램 이상 빠지거나 늘었나요? 네 번째, 잠을 못 자거나 너무 많이 잤나요? 다섯 번째, 말도 느려지고 움직임도 느려졌나요? 아니면 반대로 안절부절 못하고 가만히 못 있었나요? 여섯 번째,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나요? 일곱 번째,
나는 쓸모없다. 나 때문에 가족이 힘들다.
이런 생각 들었나요? 여덟 번째, 집중이 안 되고 결정을 못 내리겠더라고요. 아홉 번째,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이 중에서요.
다섯 가지 이상 해당되면 우울증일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첫 번째나 두 번째가 꼭 포함되어야 해요. 만약 해당되신다면요. 꼭 병원 가세요. 정신건강의학과나 가까운 보건소 가시면 돼요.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 감기 걸려서 병원 가는 것처럼 우울증도 치료받으면 좋아져요. 우울증 치료는 크게 두 가지예요. 약물 치료하고 상담 치료. 먼저 약물 치료부터 얘기할게요. 많은 분들이 정신과 약 먹는 거 꺼려하세요.
중독되는 거 아니야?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야?
평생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요즘 항우울제는 정말 안전해요. 중독 안 돼요. 머리 나빠지지 않아요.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먹고 끊을 수 있어요. 항우울제는요. 뇌에서 기분을 좋게 하는 물질을 늘려줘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요. 이게 부족하면 우울해지거든요. 약이 이걸 보충해주는 거예요. 효과는 바로 나타나지 않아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걸려요. 그래서 조금 먹다가 효과 없네 하고 끊으시면 안 돼요. 최소 사 주는 꾸준히 드셔야 해요. 부작용 걱정하시는데요. 요즘 약들은 부작용이 적어요. 처음에 속이 좀 메스껍거나 입이 마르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일, 이 주 지나면 대부분 괜찮아져요. 그리고 상담 치료도 정말 중요해요. 전문 상담사나 정신과 의사와 대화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놓고 왜 우울한지 원인을 찾고 생각의 패턴을 바꾸는 거죠. 특히 인지행동 치료라는 게 효과 좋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훈련이에요. 예를 들면요. 나는 쓸모없어. 나도 할 수 있는 게 많아. 아무도 날 필요로 하지 않아. 가족이 나를 사랑해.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연습을 해요. 혼자서는 힘들어요. 전문가 도움 받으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꼭 병원 가세요. 지역 보건소 가시면 무료로 상담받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부터가 핵심이에요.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요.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규칙적인 생활. 우울하면요. 밤낮이 바뀌고 아무 때나 자고 아무 때나 일어나게 돼요. 이러면 더 우울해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아침 일곱 시면 일곱 시. 매일 그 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주말에도 똑같이요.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커튼 열고 햇빛 쬐세요. 햇빛이 세로토닌을 만들어줘요. 기분이 좋아지는 호르몬이요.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거르지 말고 꼭 드세요. 혼자 먹기 싫어도 간단하게라도 꼭 챙겨 드세요. 잠자는 시간도 정하세요. 밤 열 시면 열 시. 매일 그 시간에 자는 거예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그래야 밤에 잘 수 있어요. 두 번째, 운동하기. 이거 정말 중요해요. 운동이 항우울제만큼 효과 있다는 연구 많아요. 하루 삼십 분만 걸으세요. 빨리 걸을 필요 없어요. 천천히 산책하듯이 걸어도 돼요. 걷다 보면요. 햇빛도 쬐고, 바람도 쐬고, 사람들도 보고, 기분이 좋아져요. 혼자 걷기 싫으면 친구랑 같이 걸으세요. 아니면 강아지랑 같이 걸어도 좋아요. 운동 싫다고 하지 마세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 세 번째, 사람 만나기. 우울하면 사람 만나기 싫어져요. 귀찮고, 피곤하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어요. 근데요. 그러면 더 우울해져요. 악순환이에요. 억지로라도 나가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누구든 만나보세요. 친구 만나서 차 한 잔 마시고, 동네 경로당 가서 화투 치고, 교회나 절에 가고, 뭐든 좋아요. 사람 만나는 게 중요해요. 혼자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만 자꾸 들어요. 사람 만나면 그런 생각할 틈이 없어요. 그래서 기분이 나아져요. 네 번째, 취미 생활.
나이 들어서 무슨 취미야?
이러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젊었을 때 하고 싶었던 거 해보세요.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뭐든 좋아요. 주민센터나 평생교육원 가면요. 무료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 많아요. 컴퓨터, 스마트폰, 노래, 댄스. 정말 다양해요. 새로운 걸 배우면요. 뇌가 활성화돼요.
나도 아직 배울 수 있구나.
성취감이 생겨요. 그리고 그런 교실 가면 비슷한 또래 친구들 만날 수 있어요. 같이 배우고, 같이 수다 떨고, 친구가 생기는 거죠. 다섯 번째, 봉사활동. 이거 정말 추천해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 이게 우울증 치료의 최고예요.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 돌봐주기, 무료 급식소에서 배식 도와주기, 병원에서 환자 안내해주기, 도서관에서 책 정리해주기, 뭐든 좋아요. 봉사하다 보면요.
나도 아직 쓸모 있구나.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이런 생각 들어요. 그리고 내가 힘든 거보다 더 힘든 사람들 보게 돼요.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감사한 마음도 생기고요. 여기까지 따라오고 계시죠? 이 방법들 하나씩만 실천해도 분명히 좋아지실 거예요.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눌러주세요. 건강백세 친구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자, 이제 가족분들께 말씀드릴게요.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우울증이시라면요. 가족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 이해하기.
마음먹기 나름이야. 의지가 약해서 그래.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세요. 우울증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뇌의 화학물질이 변한 거예요. 몸이 아픈 거예요.
힘들지. 많이 우울하지.
이렇게 공감해 주세요.
내가 옆에 있을게.
이 한마디가 큰 힘이 돼요. 두 번째, 함께하기. 혼자 두지 마세요. 같이 산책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티비 보고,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돼요. 세 번째, 병원 가도록 돕기.
정신과는 미친 사람 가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 많아요.
요즘은 다들 가요. 나도 스트레스 받을 때 상담받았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같이 병원 가주세요. 약 먹는 것도 체크해 주세요. 혼자 계시면 깜빡하고 안 드실 수 있어요. 네 번째, 자살 징후 주의하기. 이거 정말 중요해요. 우울증 환자 중에 자살 시도하는 분들 있어요. 이런 말 하시면 주의하세요.
차라리 죽고 싶어. 나 없으면 너희가 더 편할 텐데. 나는 짐이야.
갑자기 물건 정리하거나 주변 사람들한테 인사하듯 말하거나 유언장 쓰는 것 같으면 즉시 병원 가세요. 절대 혼자 두지 마세요. 이십사 시간 자살 예방 상담 전화 있어요. 일삼구삼 번. 여기 전화하면 도움받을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분 얘기해드릴게요. 칠십 대 남성분이셨어요. 오 년 전에 은퇴하셨는데요. 처음 일 년은 괜찮았대요. 여행도 다니고 놀고. 근데 이 년 차부터 뭘 해도 재미없더래요.
아침에 일어나기 싫고 밥 맛도 없고.
삼 년 차에는 하루 종일 누워만 계셨대요. 티비도 안 보고 통화도 안 받고 부인이 걱정해서 병원 가자고 했는데 처음엔 거부하셨대요.
나 미친놈 아니야.
근데 부인이 계속 설득해서 결국 병원 가셨어요. 진단은 중증 우울증, 약 처방받고 상담 치료 시작했어요. 처음 이 주는 변화 없었대요.
역시 소용없네.
근데 삼 주 차부터 조금씩 나아지더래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덜 힘들고 밥도 좀 먹게 되고.
육 개월 후에는 산책도 하시고 동창회도 나가시고 일 년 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봉사 시작하셨대요. 어린이 독서 지도를. 지금은요, 완전히 회복하셨어요. 약도 끊으셨고 매일 운동하시고 손주들 돌보며 행복하게 사세요. 이분이 하신 말씀.
포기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내가 변할 수 있다는 걸 믿어서 다행이야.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 오늘 영상 어땠나요? 우울증은 부끄러운 병이 아니에요. 나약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뇌의 화학물질이 변한 거예요. 몸이 아픈 거예요. 치료받으면 좋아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정리할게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자기. 둘째, 운동하기. 하루 삼십 분만 걷기. 셋째, 사람 만나기. 일주일에 두세 번은 나가기. 넷째, 취미 생활. 새로운 걸 배우기. 다섯째, 봉사활동. 누군가에게 도움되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전문가 도움 받기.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병원 가세요. 보건소 가셔도 되고 정신건강복지센터 가셔도 돼요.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울증은 이길 수 있어요. 제가 수백 명이 극복하는 걸 봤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거예요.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가족이 여러분을 사랑해요. 친구들이 여러분을 그리워해요. 조금만 힘내세요. 곧 좋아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 이야기 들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극복했어요.
이런 것도 도움됐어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노년기 부부 관계 개선법 다룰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건강백세 친구는 여러분의 몸 건강, 마음 건강 모두 챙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힘내세요. 안녕히 계세요.